나도땅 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수도권 잡종지입니다. 서울에서 한 삼, 사십 분이면 들어가고 전체 계획관리입니다. 땅의 생긴 모양은 저렇게 생겼고 여기 마을 옆에 길, 내, 내 땅 통과하고 있죠. 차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는 땅이고 해당 물건지는 요겁니다. 도로 확실하게 내 땅을 통과해서 들어가고 있죠. 주변은 이렇게 완만한 구릉형 땅으로 지세가 형성이 되어져 있는 곳에 자연취락지구 마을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 마을 앞에 도로 통해서 이렇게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차량은 도로 이쪽으로 들어가는, 잘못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리로 들어갔습니다. 마을 끝으로. 가끔씩 최단거리로 안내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가지고 요 뒤로 해서 이렇게 가라는 건데 아무튼 그리로 가지 마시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해당 물건은 이거예요. 도로 포함한 도로 포함한 요 땅이 해당 물건지입니다. 이렇게 도로 포함한 옆에 망 둘러놓은 요거 전체입니다. 도로 포함한 망초는 이거 전체입니다. 수도권 잡종지입니다. 들어가는 도로 상황입니다. 여기는 이 차선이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마을 들어가는 도로도 확실하게 넓죠. 차 들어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우측으로 틀어가지고 갔어야 됐는데 내비가 안내하는 대로 최단거리로 쭉 들어갔는데 이 마을 <laughs> 마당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아닙니다. 그 이리로 가지 마시고 내비가 안내를 하면 이리로 안내합니다. 마을 요 마당으로. 그래서 뒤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안내를 하는 건데 이리로 가지 마시고요. 마을로 들어가지 마시고 마을 시작하는 입구에서 우측으로 들어서 이렇게 가시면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내비가 안내하는 건 이렇게 안내하는데 이리로 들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내비가 안내하는 대로 이리로 가지 마시고 옆에 길로 이렇게 들어가세요. 여기에 있습니다. 내 땅. 도로 포함한 요게 내 땅입니다. 도로 포함한 우측 밭 전체 땅입니다. 도로 포함한 이 밭 전체 내 땅입니다. 잡종지예요. 수도권 잡종지입니다. 전체 계획관리예요. 도로 접해 있습니다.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정보 드립니다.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어디냐? 지역 달라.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안 해드려요. 시간 낭비하지 마십시오. 도움 필요하시면 성함 밝히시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동영상 누르시고 땅과 함께해서 그동안 올린 영상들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주제별로 영상 꼼꼼히 보시고 신뢰가 되시는 분들만 문자 보내세요. 대한민국 최다 최상급 땅 활용 전문 채널이고 임야 전문으로 땅 낙찰받고 여러분들 돈 내고 설계사무실에 드려야 되는 전문적인 토목 활용에 대한 자원 활용에 대한 전문적인 설명드리는 임야 활용개발 전문 채널입니다. 우리나라 민둥산 저렇게 가파른 거 곡괭이로 공간 만들고 지게로 져서 나무 심어가지고 울창한 숲으로 만든 대단한 국가 임야 전문 활용 개발 채널입니다.
유료 컨설팅 문의 성함 밝히시고 예상용도 지역평수 밝히고 문자 보내세요. 수도권 잡종지입니다. 도로 접해 있고 포함됐죠? 통과하고 있고 계획관리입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